아이고, 이렇게 어머니께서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게 촬영하는 목적 자체는 어머니처럼 이게 무릎 수술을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자연 치료 방법, 그것이 말리고 싶고 어머님 치료 경과도 말씀드려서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흔쾌히 임해 주셔서 너무 감사 말씀 드릴게요.
예, 예.
대신 얼굴이나 이런 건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처음에 오셨을 때 어떤 증세가 있으셨죠?
무릎이 시큰거려서 걷기가 힘들었어요.
무릎이 시큰거려서 걷기가 힘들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좀 많이 붓고 그러셨죠.
예, 부었고, 집에서 생활하기가 힘들고 걷지를 좀 못했어요.
예. 아, 생활하기 힘들고 걷기가 힘드셨고.
예, 예,
그럼 지금 한 2달 치료하셨나요?
예,
2달간 추나 치료, 그 다음에 밸런스 치료하시면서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떠신지요?
예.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세요.
저는 너무 좋아요.
예, 예.
너무 좋아서 오늘도 조금 많이 걸었는데 안쪽이 오늘은 조금 아팠고 제가 너무 신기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어요.
아, 예, 예, 예.
예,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하여튼 뭐 저도 감사하고요. 일상생활에는 크게 지장은 없을 정도는 되셨나요?
예, 예. 지금은 조금씩 걷는 건 괜찮고 생활하는 건 지금 아주 좋습니다.
아, 예. 아, 조금씩 걷는 건 괜찮고 이제 생활에 지장 없으시고, 앞으로 치료 계획은 뭐 2, 3개월 정도 더 치료하셔야지.
예, 예. 예, 예. 계속, 예, 예, 예.
예.
원장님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예, 예. 운동 같은 거 계속 하시면서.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수술을 않고 이렇게 치료하셔서 한편으로는 좀 신기하시죠?
예. 예, 저는 너무 신기하고 감사할 뿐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좋은 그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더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처음 소개 말씀드리는데, 이분께서는 그 오른쪽 무릎을 이미 수술하셨었어요. 이쪽 무릎을 수술하신 이후에 처음에 오셨을 때는 그 왼쪽 무릎이 많이 붓고 아프셔가지고 걸을 수가 없는 상태셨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고 수술을 해야 되느냐 안 하느냐 그런 고민이 많으셔서 오셨는데, 어머니께서 무릎 수술 후에 많은 고생을 하셔가지고 약도 못 먹고 부작용이 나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기셔가지고 일단 수술 없이 치료해보고 싶어서 저희 한의원에 오시게 됐어요. 근데 지금 다행히 한 달 반, 2달 정도 되셨는데 이제는 거의 정상적인 일상생활은 좀 하시고 손상된 연골이 회복되는, 통증은 없으셔도 손상된 연골은 한 6개월 정도는 가셔야 안전하게 회복되기 때문에 그런 그 계획을 갖고 지금은 관리하는 차원에서 오고 계신데, 오늘은 요 분 상태를 말씀드리고, 우리 어머니가 좀 특이하게도 왼쪽 무릎이 아프셔가지고 치료를 왼쪽 무릎을 해서 첫날에도 많이 좋아지시고 그랬는데, 회복이 좀 더뎌서 오른쪽 무릎 수술하신 부분은 안 아프셨었는데 근력 테스트 WBB 신경근 검사를 통해서 근육 검사를 해보니까 오른쪽 무릎 수술하신 곳이 통증은 없었지만 힘이 많이 빠져 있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쪽에 힘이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왼쪽에 힘을 많이 주고 걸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중이 많이 생기셔가지고 이쪽에 연골이 자꾸 이렇게 충격이 가지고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져서 붓고 열나고 그러셔서 오셨었어요. 이런 어머니 케이스뿐만 아니고 정말 많이 오시는데 다른 수술하신 다음에 그쪽은 괜찮은데 다른 쪽이 불편하거나 이제 통증이 심해서 오시는 분인데, 수술하신 쪽은 전혀 이상이 없는 분도 많이 있으시지만 이렇게 수술하시게 되면 대부분 흉터에 유착이 오거든요. 유착이 오면서 요 안에 연부 조직 같은 게 이렇게 단단하게 되고 단단하게 되면서 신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굳어지게 되면서 이쪽 부분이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게 돼요. 그러면서 근육이라든가 힘줄, 인대 이런 어떤 연부 조직이 약하게 되면서 힘이 많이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환자분들은 아픈 부위가 통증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수술 후에 오는 분들 같은 경우 간혹 아픈 부위의 통증이 근본 원인은 그 안 아픈 수술한 부위에 근육이 빠져 있고 연부 조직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검사 간단히 해보시면 쭉 올려보시면 지금은 힘이 많이 좋아지셨고 안쪽으로 힘줘보시고요. 바깥쪽으로 힘줘보시고, 예, 아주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요 무릎을 이렇게 굽히는 요 힘과 펴주는 힘과 바깥쪽 안쪽에 있는 근육의 힘이 이 무릎을 지지하고 있는 근육들인데 이게 힘이 많이 밸런스가 맞으셔가지고 균형이 맞아가지고 걸으실 때마다 충격이 좌우로 균형이 딱 맞게 되니까 이렇게 충격이 이런 식으로 되게 돼서 충격 흡수가 잘 돼서 무릎 통증이 없어지는 그런 밸런스 요법이거든요. 근데 이쪽 대부분 안쪽 근육이 약하게 되면 안쪽 부분이 이렇게 눌리셔가지고 연골이 손상이 오고 활막이 염증이 발생하시면 통증이 많이 오십니다. 제가 아프신 부위 검사를 해볼게요. 위로 활목을 올려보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힘줘 보시고요. 힘이 약간 약하세요. 바깥쪽으로. 이건 세신데 이 안쪽은 아직도 약하신 편이세요. 이쪽 부분이 약하니까 이쪽 대퇴직근, 내직광근하고 이쪽 봉공근이 지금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쪽 근육이 걸을 때마다 충격이 아직 돼가지고 조금 많이 걷게 되면 좀 시큰거릴 수가 있죠. 요 봉공근 부위를 자극을 주고요. 또 다시 검사를 해보시면 안쪽으로 힘줘보시면 힘이 다시 세지는, 회복되는 그런 상태 보여져요.
이 부분에 있는 근육하고 뼈가 만나는 그 부위에 골지신경이라는 신경이 있습니다. 그 힘줄 안에 신경인데 그 신경이 척추 쪽으로 그 감각이 전달이 돼서 운동신경이 활성화돼서 이쪽 근육이 활성화되어 가지고 이쪽 안쪽에 있는 내측광근하고 봉공근에 힘이 생겨서 무릎 내측에 있는 전체적인 근육 연부 조직들이 밸런스가 맞게 돼서 구부려졌던 것이 이렇게 수평이 돼 가지고 충격이 가해지더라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지니까 무릎에 충격이 퍼져서 통증이 없어지는 그런 원리로 신경치료를 밸런스 요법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검사해 볼게요. 안쪽으로 힘 줘보시고요. 예, 좋고요. 바깥쪽으로. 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릎 안쪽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안쪽 근육이 약해져서 발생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바깥쪽으로 점점 O자로 이렇게 벌어지는 변형이 오시긴 하거든요. 이게 퇴행성 관절염의 보통 특징입니다. 오늘은 그 수술 후에 다른 쪽, 수술하지 않은 쪽에 어떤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이유와 치료 방법, 또 안쪽 그 근육의 밸런스를 맞춰서 치료하는 원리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간단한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참 놀랍고요. 저희 치료하면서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이것만 갖고 되지는 않고요. 이 밸런스 치료 후에 근력 운동을 같이 겸해가지고 전체적인 생활 중에서 서서히 이렇게 회복하면은 보통 무릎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한 달 정도는 기본적으로 통증 치료를 하시고요. 한 3, 4개월 정도, 2, 3개월 정도 치료하시면 통증 많이 완화되시고, 연골이라든가 퇴행성 관절염이 일상 복귀는 한 6개월 정도면은 많이 호전되시는 걸 임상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치료법을 통한 후에 어떤 운동을 하시면 더 좋을지 또 그런 거 소개 말씀드리고 오늘은 유튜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